MLB 구장 가성비 있게 즐기기. 요즘 이정후 선수를 포함해서 여러 한국 선수들이 메이저리그를 빛내고 있습니다. 이럴 때 MLB 직관을 가면 좋은데 솔직히 너무 비싸잖아요. 그래서 가져온 MLB 구장 가성비 있게 즐기기 꿀팁. KBO와 다르게 많은 MLB 구장들에는 필드와 꽤 가까운 통로에 식당이 있고 경기를 보면서 먹을 수 있는 테이블이 있습니다. 그리고 특정 구역에 들어가지만 않으면 이 통로 및 좌석 근처를 자유롭게 돌아다니면서 경기를 관람할 수 있다는 사실 아셨나요? 그래서 정말 좋은 좌석에 앉는 게 아니라면 적당히 싼 좌석보단 아예 제일 싼 좌석을 사서 돌아다니면서 보는 걸 추천드립니다. 특히 양키 스타디움에는 pinstripe pass라는 티켓이 있는데요. 좌석이 배정되어 있지 않은 general admission 티켓으로 가장 저렴한 옵션입니다. 이 티켓으로 접근 가능한 공간들이 필드와 상당히 가깝고 내야, 외야, 1루, 홈플레이트, 3루 등 경기장을 자유롭게 이동하면서 다양한 각도로 경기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이 pinstripe pass에는 맥주 한 캔 무료 제공까지 포함, 가성비 갑이라는 거. 월드 시리즈를 1열에서 직관하는 그날까지 소소하지만 알차게 MLB 즐기고 KBO도 즐기고 승리하는 즐거운 시즌 보내세요.